지금부터 단서를 풀고 돈가방을 찾으십시오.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형, 선약사 빨리 가요! 찾았어, 찾았어!
돈 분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돈이 최고야!
그에 앞서 팀 내 기여도가 가장 낮은 참가자 한 명을 뽑겠습니다.
어? 와.
기여도가 가장 낮은 참가자로 뽑힌 사람은 100만 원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내가 제가 하라는 대로 해도 되는 건가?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요? 그럼 표현도 못해?
너한테 그걸 뭐라고 표현? 돈 좋아?
오히려 타인을 통해서 자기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마치 거울처럼.
하나의 교수로서 살고 누구의 아빠, 누구의 아들로 살고 나를 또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 이건 복잡한 문제여서.
이 어려운 문제일수록 단순하게 풀어야 정답이 아니라도 상관없다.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이 가장 관심이 있거든요. 아마 저를 찾아가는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의 생각을 돈 안 내고 집에서 본다.
안녕하세요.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일하고 있는 심채경입니다. 천문학 지식을 재미있게 전달하는 일도 하고요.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하려고 한다 이러면 알림도 해드리고 재난문자 보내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리더를 맡고 있는 RM이라고 합니다. 29살이고요. 학창시절 원래 별명이 이제 토크박스여서 그러니까 처음 사람 만나서 그 사람의 살아온 얘기들을 듣는 게 가장 재미있어요.
당연히 재밌겠죠. 없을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 상상 못했다.
이제 슬슬 움직여볼까? 우리 이제 진짜 가는 거야?
가보자.
아자! 아자!
가자.
나 신봤다!
뭔 냄새야?
야, 나 기다려주고 가라.
다 비켜! 핸드폰 눈 돌았네?
나마스테 하이루.
왜 등을 돌려?
회식을 차 마시면서 한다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티 때려쳐.
그래서 이산에 들어왔다고?
말이 왔어요. 아, 뜨거워. 그만할까? 그럴까?
사랑해!
다 안 들리지? 꺼버려.
얼음돌의 힘은 감당하기 버겁습니다.
네 안에서 얼음돌을 꺼내면 그럼 너는 죽는다.
우리가 언제 만난 적이 있었나 해서요.
절대 서로가 서로를 알아볼 수 없을 겁니다.
그걸 꺼내면 편안해지나?
너 내 안에 있는 돌을 봤지?
최근 평행세계
차원도깨비 키비, 세계를 위협하는 자 어나더.
나는 다른 평행세계에서 온 구알이야. 뭐라고?
7개의 세계 차원의 문이 열린다.
녀석들이 오고 있어.
위기에 빠진 평행세계를 지켜라.
고스트볼 제트!
감히 신에게 맞서다니.
모든 세계의 힘을 하나로 모을 수 있다면
이 세상과 함께 사라져라!
가라! 모두의 힘을 모아!
신비아파트 극장판 차원도깨비와 7개의 세계 12월 14일 대개봉.